예, 안녕하십니까. 동부그린테크입니다. 지금은 여기 상추, 예, 쌈 채소용 하우스입니다. 예, 지금 설치를 다 하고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쪽부터 이제 하우스를 나눴습니다. 하우스가 대형 하우스라서. 아, 농가 사장님 계시고.
밤에 약할 때는 이거 보온상태 치는 게 낫죠?
네, 아무래도 낫죠. 보세요. 촉촉하잖아.
그러니까.
네. 이슬비로 보면 돼요, 이슬비. 네. 요 정도가 지금 한 100리터 정도도 안 들어갔단 말이야. 이거 더 줘도 돼요.
아, 큰 폭주에는 약이 많이 필요하겠네요.
예, 좀 들어가죠. 이거는 자주 줘야지, 친환경이니까. 뭐, 그렇게 보세요. 약을 많이 안 쳐도 이 정도면은 내가 볼 때는 된 것 같은데. 자, 이번엔 두 번째고요. 한순간에 분사됩니다. 자, 폭포수처럼 나옵니다. 예, 잠깐 수리를 좀 했습니다. 다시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또 물이 없네. 자, 수리를 하고 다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기똥 찹니다. 됐어요? 예, 동부그린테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